삼성 에어컨 리모컨과 세차 물총 등 살림템 언박싱 리뷰 영상입니다. 다양한 살림살이들을 직접 사용해보고 장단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정품 에어컨 리모컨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DB93-15169T 모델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찬바람에도 끄떡없는 따뜻함, 깜찍한 파스텔 퍼플 손난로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C타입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세정력의 무선 고압 세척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휴대용, 충전식, 강력한 24V 배터리로 간편하게 깨끗함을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빌트인 냉장고로 신선함을 가득 채우세요. 258L 넉넉한 용량의 실용적인 two 도어 냉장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시원한 주방을 완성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대형 티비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. 팔십오 인치 이동식 TV 스탠드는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편리한 이동을 돕습니다. 칠십오 인치, 구십팔 인치까지 호환되며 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